자, 다음 on her way home, on her way home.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게 있죠. On one's way to까지 있어요, 사실은. 그 다음에 명사야. 어떤 장소니까. 이 장소로 가는 도중에 라는 뜻이야. 근데 home이 이게 집에 라는 부사거든, 부사. 부사 앞에는 전치사가 안 붙어요. 이런 to 어떤 장소를 뜻하는 그런 전치사가 안 붙어서 여기는 to가 빠진 거야. 근데 on one's way to school 그러면 학교 가는 길에 이런 말이야. On one's way to 뭐 up the post office 그러면 우체국 가는 길에 이런 뜻이야. 이걸 외워둬야 돼. On one's way to 명사. 이게 one's도 그 사람 주어에 따라서 바뀌겠죠? 이건 이제 소유격을 말하는 거죠. my로 바뀌든지 뭐 her로 바뀌든지 뭐 his로 바뀌든지 또는 여러 사람이면 their로 바뀌든지 이렇게 이제 이 one's 대신에 바뀌는 거예요. 오케이, 봅시다. 그러면 그녀가 집에 가는 도중에 이런 뜻이야. 이게 부사에서 to가 빠졌다 그랬어요. 그녀가 집에 가는 도중에 다미는 봤어요. 지훈이를. 그는 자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었어요. 이런 말이죠. The ticket. 그 티켓을 in his hand. 그의 손에. 자, 다미가 지훈이가 그 티켓을 하나 가지고 있는 걸 봤네요. 다미 got angry. 자, get이라는 동사. Get 플러스 형용사가 오면은 형용사처럼 되다 이런 뜻이에요. 여기서 get은 무슨 뜻이냐면 become의 뜻이야. Become. 그리고 be동사로 써도 돼. Be angry. 똑같은 뜻이야. Become의 뜻. 그래서 이건 got은 get의 과거형이잖아요. 그죠? 다미는 화가 났어요. 형용사처럼 되다라는 뜻이니까 화가 나게 됐어요. 이런 말이지. 다미는 화가 났어요. 그리고 말했지요. Hey, 야, why do you, 왜 너가 뭔가 말하라 그랬어. 왜 너가 이렇게 말했지? 그 바로 그때 just then 지훈이도 봤네. 지훈은 봤어요. 세호를. 아, 다미가 이제 지훈이를 봤고 지훈이가 이제 또 지훈이는 또 세호를 본 거래. 그죠? 지훈이는 세호를 봤습니다. 그리고 소리쳤어요. 세호야! I found 주어 동사네요. Found는 자, find의 과거형이죠. Find, found, 그다음에 과거 분사형 뭐예요? Found야. 찾다, 찾았다, 그다음에 과거 분사. Find, found, found. 세호야, 내가 찾았어. 티켓 하나를 in the hallway, 복도에서 이런 말이네요. 그죠? 그때 주운 것 같아요. I think 또 나왔네. I think 나는 생각해. 나는 생각해. 주어 동사가 나오는데 또 주어가 나오잖아. 그죠? 그럼 이거는 여기 that가 생략됐다는 얘기야. 나는 that 이하라고 생각해. That 절이잖아. 그죠? 그것은 자, it is yours. 그것은 너의 것이라고 that 이하라고 생각해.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나는 생각해. 그것은 너의 것이라고. Yours 소유 대명사죠? Yours. 이건 너의 것 이런 뜻이야. 소유 대명사라 그래요. 이거를. 소유격인데 대명사. 소유격 체인데 소유 대명사. 너의 것. 나의 것은 뭘까요, 여러분? 나의 것. 자, 이거는 mine. 그죠? Mine이에요. Mine. 나의 것. 자, 이건 한 번에 나중에 기회가 될 때 꼭 외워줘야 돼요. Thanks, 고마워. I was looking for that. 자, 비동사가 있는데 또 일반 동사에 ing가 있네. 아, 이것도 진행형이다. 그죠? 비동사가 있고 동사 원형이 있는데 그게 ing가 붙어. 얘는 무조건 진행형이야, 진행형. 근데 was니까 과거 진행형이네. 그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은 look for라는 동사를 look이 있으면 look at이 뭐였어? 무엇을 보다. 그 다음에 look for는 뭐지? 무엇을 찾다. 예, 이런 동사는 암기하지 않으면 엉뚱하게 잘못 해석할 수 있죠. 해석을 못해. 아, 암기해야지. 그래서 과거 진행이니까 나는 찾고 있는 중이었어. 그것을 뭐 저것을 해도 되고 I was looking for that 라고 세호가 말합니다. 그죠? He's not so bad. 자, 이거는 자미가 생각했어요. He's not so bad. 그렇게 so는 그렇게 그렇게 나쁘진 않구나. 여기서 he는 누굴까요? 누굴까? 지훈이가 지훈이를 말하는 거예요. 그죠? 지훈이가 이제 세호에게 야, 내가 이거 찾았어 라고 말했으니까 다미가 쟤 이상한 애다. 쟤가 저거 훔친 거 아닐까라고 생각해서 Why do you, why do you 라고 말하려고 그랬는데 얘가 먼저 말해가지고 야, 내가 이거 주웠어 라고 말해준 거니까 뭐 그렇게 나쁜 애는 아니구나. He's not so bad. 다미가 생각했습니다. Think의 과거형이죠. 자, think 생각하다. 과거형은 뭐야? Thought. 또 자, 과거분사형은 뭐예요? 과거분사형 말해보세요. 과거분사 똑같이 과거형이랑 똑같죠. Think, thought, thought이야. 현재형, 과거형, 과거분사형. 이거 여러분이 외워줘야 돼요. So, 그래서 what were you saying? What were you saying? 어? 자, 이것도 비동사에다가 say ing가 있네. 이것도 과거 진행형이네. 무엇을 너는 말하고 있었니? 이런 말이니까 뭐 말하려고 했니? 라고 말한 거야. 뭘 말하려고 했니? Do you have something to say? 자, do you have 너는 가지고 있니? 주어, 동사, something 어떤 것, 목적어네요. 그죠? 근데 to say, to 부정사다. 말하려고 하는, 말하려는.
말하려는, 니은으로 끝났어. 니은으로 끝나는 건 형용사야. 그죠? 자, 이 to부정사가 형용사처럼 쓰였네? 그럼 to부정사가 형용사적으로 쓰였다는 거야. 너는 가지고 있니? 어떤 것을? 근데 말하려고 하는 뭔가 있었니? 뭘 말하려고 그랬니? 다미야? 예, 다미가 이게 hey라고 불렀으니까. 근데 얘도 동시에 불렀는데 얘를 불렀으니까 아까 너 근데 뭘 말하려고 그랬니? 이런 말이죠. Asked 지훈. 지훈이가 다미에게 물어본 거야. 아, how about going to? 자, 여기서 how about 뭐뭐 하는 게 어때? 이런 뜻이에요. How about 이게 전치사기 때문에 여기는 동사의 ing형인 여기 동명사가 와요. 반드시. to부정사 못 와요. 동명사가. 또는 명사형이 와야 돼. How about 다음에 going 가는 것 어디로? The school basketball game. 자, school basketball game에 예, 가는 것이 어떠니? 이런 말이야. With me 나랑 같이 this Friday 이번 토요일에 이렇게 말했죠. 자, it's the finals. 그거는 뭐예요? 결승전이야. 라고 말했죠. 지훈 looked. 자, look 다음에 아무것도 없죠? 그럼 뭐라고 해석한다고 그랬어? 보인다. 근데 과거니까 보였다. 지훈은 really pleased. 자, look 다음에 바로 형용사가 오면 이렇게 보인다. 이렇게 해석한다고 했죠. 지훈은 정말로 pleased, 기쁜이라는 뜻이잖아. 기쁜 형용사, 그죠? 기쁜. 정말로 기뻐 보였다. I'd love to. 자, I would. 이게 would야. 아이고. Would love to 다음에 동사. 그러면 주어. 주어는 요거를 뭐 너무 하고 싶다 이런 말이야. I'd love to go. 나는 너무 정말 가고 싶어 이런 말이에요. Go가 생각됐겠네요. 그죠? I'd love to, I'd love to까지만 딱 표현을 한 거예요. I'd love to. 이렇게. 자, 한 번 듣고는 이해가 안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은 이거를 이제 선생님 설명 들으면서 메모를 해놓고 그리고 혼자 또 복습하고 책을 네, 이 프린트물 책을 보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이 자기 것으로 만들도록 복습을 해줘야 됩니다. 오케이, 그죠?